안녕하십니까, 설쌤입니다. 오늘도 신나고 재미있는 만들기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날이 많이 추워졌죠. 이렇게 추워지면 크리스마스를 생각하게 되잖아요. 오늘은 교통기관을 이용한 산타 게임판을 만들어 볼 거예요. 제가 이름을 산타 할아버지 우리 마을에 빨리 오세요 라고 붙여봤고요. 연합놀이, 협동놀이가 이루어지는 만 4세, 5세 친구들이 하면 좋을 게임판이에요. 저와 함께 만들어 보겠습니다. 자, 오늘 이렇게 세 가지 프린트물을 준비했는데요. 지금 여기 있는 두 가지는 게임판에 들어갈 거고요. 이 옆에 있는 이 그림은 돌림판에 들어갈 거예요. 오늘은 게임판, 돌림판 이렇게 두 가지를 만들어 볼 거고요. 먼저 지금 6가지 교통기관이 나와 있는데 이것을 먼저 오려 보겠습니다.
자, 이제 완성이 되었어요. 게임판과 돌림판 그리고 게임말이에요. 게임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게임판이 좀 커서 이렇게 접어서 사용할 수 있게 만들었어요. 자, 이렇게 펴서 두 친구가 할 수 있는 게임이에요. 말을 여기다 놓을게요. 선물을 가득 든 산타 할아버지가 우리 마을에 있는 친구들에게 선물을 빨리 전해주는 게임이고요. 지금 이 돌림판에는 다양한 교통기관이 나와 있어요. 돌림판을 돌려서 나와 있는 이 교통기관을 따라서 먼저 친구들이 있는 마을까지 가면 이기는 게임이에요. 게임 규칙은 친구들이랑 같이 이야기 나누기를 하면서 정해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여기 썰매가 나오면 두 칸을 점프한다든지 아니면 그 다음 썰매로 점프할 수도 있고요. 이런 상세한 규칙들은 아이들과 같이 만들어도 좋을 듯 해요. 저는 오늘 여기까지고요. 다음에 더 멋진 만들기를 가지고 찾아오겠습니다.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.